Year A 3분기 32과 수요일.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은 7일 동안 아주 특별한 예배를 준비했어요. 몸을 씻고 깨끗하게 단장했어요. 모세는 아론의 아들들에게 흰 옷과 모자를 씌워주었어요. 아론에게는 대제사장만이 입을 수 있는 아름다운 예복을 입혔어요. 또한 아론은 특별한 머리관을 썼어요. 파란색 리본으로 묶인 관의 앞면에는 순금 패가 달려 있었어요. 그 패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쓰여 있었어요. 아론의 겉옷 양쪽 어깨에는 여섯 지파의 이름이 각각 새겨진 호마노가 하나씩 달려 있었어요. 흉패의 양쪽에는 특별한 보석이 하나씩 달려 있었어요. 하나는 우림이라고 불렸고 다른 하나는 둠밈이라고 불렸어요. 하나님께 질문할 때 하나님께서 그렇다 라고 대답하시면 오른쪽 돌이 빛을 발했어요. 하나님께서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구름이 왼쪽 돌을 둘러쌌어요. 그리고 아론의 파란 겉옷의 가장자리에는 파랑, 보라, 빨간색 실로 만든 작은 석류들이 매달려 있었어요. 석류 사이사이에는 작은 금 방울들이 번갈아 달려 있었어요. 성소 뜰에 있는 사람들은 아론이 성소에서 움직일 때마다 방울 소리를 들을 수 있었어요. 또한 백성들에게 성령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도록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성소의 모든 기구에는 특별한 기름, 관유를 발랐어요. 특별한 제사도 드려졌어요. 희생 제물의 피를 뜰의 번제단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불, 오른쪽 엄지손가락, 그리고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발랐어요. 예식이 끝나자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레위기 9장 23절, 24절을 읽어보세요. 생각하기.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귀, 엄지손가락, 그리고 발가락에 바른 피는 무엇을 의미하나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귀는 좋은 말만 듣고 손은 옳은 일만 하고 발은 바른 곳으로만 가도록 도와주신다는 뜻이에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가르치라. 레위기 10장 9절로 11절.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가르치라. 레위기 10장 9절로 11절.